햇수로 사 년째 이제 투쟁의 길을 가면서 아파도 아프다고 할 수 없고 힘들어도 힘든 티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이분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채지민 청년동지께 힘내라고 큰 박수 주시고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당원 최지민입니다. 오늘이 이천십구 년 마지막 집회예요. 벌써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 사실 올해는 굉장히 이상한 게 일식으로 시작해서 일식으로 끝난 해였어요. 일식이라는 게 달이 해를 가리는 현상인데 올해 일월 육일에 부분 일식이 있었고 며칠 전 십이월 이십육일경에 또 부분 일식이 있었습니다. 이런 해가 굉장히 드물다고 기사까지 나왔어요. 참 우리가 문재인 씨를 저 토착 빨갱이를 달에 비유하고 저기 죄도 없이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에 가신데 해라고 비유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참 공교롭게도 이상한 해였습니다. 내년에는 아마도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 대통령 보고는 뭐 보수 우파를 위해서 진실도 묻어버리고 탄핵도 묻어버리고 조용히 사라져라라고 주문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우리 공화당 보고 발전적인 해체를 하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태극기 든 사람들 보고 너희는 필요 없으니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라고 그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인간들은 어떻게 했느냐? 한때 태극기가 정부에게 외면을 당할 때 태극기는 유행 지났고 이제 대세는 촛불이니까 우파는 태극기를 버리고 촛불을 들자, 이딴 식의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주장을 한 게 우파인가요? 태극기가 유행이 지났으니까, 박근혜 대통령 누명 쓰고 유행 지난 것 같으니까, 더 이상 우파 신념은 유행을 타지 못할 것 같으니까 그냥 버리고 딴 거 하자. 이건 우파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촛불 보수라고 불렀습니다. 우리에게 촛불 보수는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촛불 보수 물러나라! 저 촛불 토착 빨갱이들은 진보 세력이 아니에요. 수구 꼴통, 틀딱, 패륜, 반역 집단입니다. 반역 집단은 필요 없다. 반역 세력 전환하자! 그리고 그 반역 세력들에게 부역하는 사람들 또한 대한민국에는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촛불 부역자라고 불렸고 배신자라고 불렀고 사이비 보수라고도 하고 위장 우파라고도 합니다. 우리는 위장 우파가 필요 없다! 위장 우파 몰아내자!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공화당을 짓밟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진실이 필요 없다고 하고 심지어는 문재인이 토착빨갱이라고도 말하지 못하고 문재인이 잘못된 방법으로 반민주적인 촛불 쿠데타로 대통령이 됐고 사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진정한 대통령이 아니라고 감히 말을 하지 못하는 얼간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될까요? 굉장히 비열한 습성입니다. 오늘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 많은 사람들이 고쳐야 할지도 모를 한 가지 안 좋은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여긴 그런 분들이 없어요. 어떤 사람들인가? 이기는 편에 붙는다. 이기는 편에 붙겠다. 옳은 거 그른 거 내 신념과도 상관없이 이기는 편에만 붙겠다. 그래서 왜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스트레스 받기 싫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길 것 같으니까, 자유한국당이 이길 것 같으니까, 토착빨갱이가 이길 것 같으니까, 토착빨갱이가 세력이 크니까 그냥 거기 가서 촛불 들고 깃발 흔들고 여러분 좋아요, 여러분 사랑해요, 문재인 사랑해요, 당신이 옳아요, 이딴 썩어 빠진 삶을 살겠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안타깝게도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고 지금까지 밟아왔던 이천십구 년에 민낯, 민낯이고 박근혜 대통령이 죄도 없이 어떠한 허물도 없이 몇 가지 루머만으로 대통령에서 순식간에 저 감옥으로 추락하게 만든 그 배경이기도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길 겁니다. 단순히 수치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러한 정신적인 투쟁, 사상을 두고 이념을 두고 역사를 두고 이 저 종북 토착 빨갱이들과 벌이는 이 거대한 전쟁에서 우리 공화당과 애국우파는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하지만 그 승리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는 굉장히 많은 고통이 따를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고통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 고통으로부터 받을 그 고통을 두려워하면서 얻는 스트레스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고통을 감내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지고 영원히 고통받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단지 우리 후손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을 소중히 여기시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해 주십시오. 이제 이천십구 년도 거의 다 갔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이천십구 년하고 달리 토착 빨갱이를 완전히 박멸하는 새로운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또 바랍니다. 이상입니다.